안녕하세요, 이빨맨입니다. 오늘 영화는 이천십삼 년도 작품 한재림 감독의 관상입니다. 네, 관상에서 제일 먼저 살펴볼 건요, 이정재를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영화로 한국 영화계에서 새로운 존재감을 드러냈었고, 수양대군 역할이었죠. 그 수양대군 딱 등장하는 그 씬에 일이의 상이다 이러면서 그거 제일 유명하잖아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이정재가 했던 연기 중에서는 가장 많이 얘기되고 제일 잘한 작품인 것 같아요. 이때 분위기로 봐서는 뭐 이정재가 거의 뭐, 뭐 한국 뭐, 어, 최고 배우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었는데, 사실 그 다음 작품이나 그 다다음 작품에서 또 관상만큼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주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어, 이 영화는 이제 주인공이 사실 관상가 송강호보다도 어, 이정재 연기가 더 빛났던 거의 유일한 영화입니다.
네.
그럼 이정재의 영화였다. 그리고 다른 인물들 좀 보자고 하면, 예, 금방 말했던 송강호 씨 설명할 필요가 없이 뭐 대한민국 원탑 배우죠. 동북아에서 최고의 배우는, 어, 송강호다라는데 전체적으로, 예, 한중일 정도의, 예, 그 관객들이나 보통 사람들은 인정을 하는 것 같아요. 아시아 원탑 배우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송강호. 백윤식 씨 타짜로 잘 알고 있죠. 평경장. 근데 여기서도 사실은 좀 캐스팅이 약간, 어, 타짜하고 좀 비슷한 양상이 있어요. 어, 예를 들면 백윤식 캐릭터도 김종서고, 어, 호랑이상을 가진 김종서였고, 그 평경장도 사실은 좀, 음, 약 자기가 죽기는 하지만 뭐 주인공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아주 중요한 뭔가 메시지를 던져주고 가는, 그리고 멘토와 같은 그런 역할이었잖아요.
네.
그게 약간 좀 비슷해요. 어, 백윤식 여-, 어, 백윤식 씨 캐릭터도 여기서 보면 김종서 장군의 백윤식 씨가 있었고, 그래서 김혜수 배우가 뭐 이제 기생으로 나오는데, 이것도 타짜에서 어떻게 보면, 음, 그래, 그 이대 나온 여자 정마담도 비슷한 역할이잖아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조정석. 저는 이제 이 전 작품이 이거 일 년 전인가 이 년 전인가 나왔던 건축학개론, 건축학개론으로 조정석이 빵 뜨면서 영화에서는 인상적인 조연을 맡았던 건 바로 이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송강호 씨하고 나름 뭐 잘 맞는 그런, 음, 연기로 쌈마이 연기를 잘해줬던 것 같아요. 이종석, 그 아들로 나왔던 이종석 배우. 이종석 배우 또 할 만한 게 그때 브이아이피에서 그 이제 한국 여성들 페미니스트들한테 집중 포화를 맞으면서 가장 피해본 건 오히려 감독보다도 이종석 배우가 아닌가. 그때 그 이제 북한 뭐 해서 뭐 그 여자를 이렇게 뭐 묶어놓고 뭐 고문하고 이런 장면에서 그 전에 이종석이 참 인기가 대단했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그 이후로 저는 이종석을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이 영화까지는 그래도 이종석이 굉장히 잘 나가고 있었었다. 뭐 당시로도 나오고, 그리고 관객이 이게 상영 시간이 꽤 긴데 백삼십구 분짜리예요. 두 시간 이십 분에 가까운 영화니까 상당히 긴 영화고 생각보다. 근데 뭐, 뭐 대부분 사람들 보셨으니까 알겠지만 지루하지 않은 영화였어요. 그만큼 한재림 감독이 연출을 맛깔나게 하는 사람이고, 관객은 아, 아깝네. 이게 구백십삼만 오천 명 정도 들었는데 조금만 뭐 좀 더 개봉을 했었어도 천만을 넘겼을 것 같은데 천만을 앞두고, 어, 턱걸이 앞두고, 어, 그냥 딱 닫아서 현재로는 네, 구백만 영화입니다. 어, 예, 이 영화는 실제 역사 계유정난, 수양대군이, 어, 자신의 조카인 단종이죠. 단종을 폐위시키고 자기가 왕이 된, 예, 계유정난이란 말은 계유년에 일어난, 어, 정치 난리겠죠. 예, 계유정난을 일으켜서 자기가 왕권을 찬탈했던 그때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영화입니다. 그리고 주인공은 송강호 씨하고, 송강호 씨하고 그 다음에 조정석, 그 두 형제가 어떻게 보면 주인공급이라고 볼 수 있을 테고, 어, 두 형제들이 이 역사적 소용돌이에, 어, 휩쓸려서, 어, 이 관상장이들이 어떻게 목숨을 또 부지하기도 하고, 어, 그 역사를 경나, 그 얘기를 다루고 있고요. 그걸 관상이라는 소재로 다루고 있는 영화고, 어, 실제 계유정난은 김종서가, 아, 이제 수양 세력들이, 수양대군 세력들이 이렇게 커지는 걸 견제하고자, 그리고 이제 그들을 치려고 했는데 항상 이런 모의에는 배신자들이 있죠. 어, 그리고 배신자의 밀고로 해서 먼저 그 정보가 한명회와 수양대군 쪽으로 넘어가고, 그 정보를 미리 한 발 앞서서, 어, 역습을 해서 성공한, 어, 수양대군 측의 승리로 끝나는 계유정난입니다. 한명의 역할을 맡았던 사람이 지금 이제 악역으로, 어, 뭐 한국의 대표적인 악역으로, 악역 배우 중 한 명인 김의성 씨. 전에 부산행에서도, 어, 인상적인 악역을 했었던, 어, 김의성 씨가 한 명의 역할을 했고요. 아, 근데 여기서 재밌는 게 이 사람이 관, 주인공이 관상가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수양대군의 역적의 상이라고, 이리의 상, 역적의 상이라고 했던 것도 그렇지만 한명회도 딱 보고 평가를 해줘요. 저 사람 목이 잘릴 사, 어, 상이라고, 목이 잘릴 팔자라고.
음.
그런데 이제 이, 여기에서 한명회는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실제적으로 뭐 죽기 전까지 조심조심 하면서 살았다고 해요. 근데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어, 한명회가 죽고 나서 그 이후에 관에서 끌려 나와서, 죽은 시체가 끌려 나와서 부관참시를 하게 되니까, 부관참시라는 말이 관에서, 어, 끌어내서 목을 자른다는 소리잖아요. 어, 결국 한명회는 송강호 씨 그 관상가가 얘기했던 대로 목이 잘리는 예언이 실제로 일어났다. 그렇게 이 영화에서 이렇게 좀 만들었으니까 뭐 시나리오 잘 쓴 것 같아요.
이분이 어떻게 보면 더 컸던 것 같아.
그러네.
이 영화를 처음에 시작하려고 했을 때 그 감독이나 뭐 작가들한테 이런 모티브가 되지 않았을까. 근데 이제 이 영화는 아까도 말했듯이 이정재라는 사람이 너무나 자기한테 맞는 역할인 수양대군의 역을 맡으면서 좀 그 눈길이나 우리 관객들의 그 집중도가 수양대군 쪽으로 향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 이 한 명에도 상당히 좀 재밌는 이야기인데 어, 옆으로 많이 밀리지 않았나. 어, 감독 얘기를 하면 우리가 참 좋아하는 감독인데, 한재림 감독은 뭐 저번에도 뭐 설명했듯이 뭐 러프하게 다시 얘기해보자면 이천오 년에 연애의 목적, 제일 좋아하는 멜로 영화지, 로맨틱 코미디죠. 성인 남성들이 연애의 목적, 그걸로 데뷔하셨고, 그다음에 이천칠 년에 우아한 세계, 그때도 이제 송강호 씨랑 같이 나왔죠. 깡패 역할, 삼류 깡패 역할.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 이거 관상. 그리고 얼마 전에 우리가, 어, 컨텐츠로 만들었던 이천십육 년, 어, 더킹의 감독이었죠. 그리고 한재림 감독이 지금 준비하는 건 송강호 씨하고 이병헌 씨를 같이 출연해가지고, 어, 이분을 써서 비상선언이라는 영화를 제작을 한대요. 빠르면 뭐 내년 안에 나올 수도 있다고도 하고, 아무튼 내년 상반기에 촬영을 들어간다고 하네요. 근데 비상선언이라는 말이 뭐 항공기가 재난 상황 시에 뭐 내리는 뭐 비정상 운항 신호래요. 그러니까 이거는 비행기에서 뭔가 일어나는 일일 것 같아요.
음.
어, 그렇게 러프하게 추측을 해볼 수 있고, 한재림 감독의 차기작이니까 역시 저도 기대가 되고 꼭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 관상이라는 영화가, 어, 이천십삼 년에 이 관상이 나오면서 이게 삼 부작, 어, 시리즈물로 나왔거든요. 역학 삼 부작이라고 시리즈물로 나왔는데 이천십팔 년 작년이죠. 작년에 궁합이 먼저 나왔고요. 어, 같은 해에 명당이 나왔습니다. 근데 사실 궁합하고, 특히 궁합은 좀 망했고, 명당도, 난 명당은 좀 아쉬워요. 이거 괜찮은 영화인데 사실 흥행 성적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이 명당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아, 지성의 재발견이라고 해야 되려나? 사실 조승우가 주인공이긴 한데 뭐 조승우야 워낙 연기 잘하는 사람. 지성이 여기서 대원군 역으로 나오는데, 아, 굉장히 예, 일취월장했습니다. 뭐 이렇게 돼서 역학 삼 부작으로 냈었는데, 물론 다 한재림 감독이 이 관상만 연출을 했죠. 어, 근데 관상만 성공을 했습니다. 구, 어, 구백만이 넘는 숫자로. 그래서 역학 삼 부작 중 유일한, 어, 히트작이고요. 다시 한번 볼만한 영화고, 이 영화의 별점을 주자면 제가 쓰는 수작으로 얘기하고 싶습니다. 예. 수작이고요. 별 네 개죠. 네, 얘기했잖아요. 별이 하나면 망작, 별이 두 개면 석작, 아까울 석자 써서, 어, 석작. 그리고 별이 세 개면 범작, 평범한다 할 때 그 범자를 써서 범작. 빼어날 수, 우리 수미양가 할 때 빼어날 수, 수작. 수는 맞은 거예요. 어, 수작. 그리고 별이 다섯 개면 명작. 이 체계 속에서 저는 별 네 개짜리 영화는 수작을 주겠습니다.
네, 제가 금방 말씀드렸던 역학 삼 부작 관상, 궁합, 명당은 지금 현재 넷플릭스에서 다 볼 수 있고요. 아래 링크를 눌러주시게 되면 다 볼 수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이빨맨이었습니다.